안녕하십니까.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. 이 시간에는 제가 그동안 영상을 만들었던 폭등주, 정확히 제 예상에서 폭등 상투라고 생각했던 날, 그 날이 꼭지가 아닌가 정말로 그 증명을 했던 영상을 확실히 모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뭐 제가 만든 영상이 뭐 예를 들어서 그 영상을 만들었는데 폭등이라고 해서 찍어 올렸는데 그것이 나중에 추가 상승해서 뭐 그걸 없애고 그러진 않습니다. 저는 항상 양심적입니다. 양심적으로. 어, 제가 봤을 때 작전주가 상투라고 생각했을 때 그 시점에서 만든 영상이 이천십구 년도에 많고요. 이천이십 년도에 좀 있고 그렇습니다. 자, 최근에 폭등 상투라고 했던 종목이 있었죠. 캐리소프트 게임 끝 오늘 확정이라고 되어 있었죠. 요 유튜브 커뮤니티, 요, 유튜브 커뮤니티죠. 게임 끝 오늘 확정. 이때 당시에 캐리소프트 이때 당시에 순식간에 수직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 인증샷이 삼만 천오백오십 원에 나온 것이고요. 분명히 칠월 구일날 영상에도 또 만들었습니다. 칠월 팔일날 어제, 어제 오, 어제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유튜브 커뮤니티 매도 선언 했죠. 자, 칠월 팔일날 삼만 삼천 원. 캐리소프트 칠월 팔일날 삼만 삼천 원. 그 후에 쫙 빠졌죠. 이날 게임 끝난다 했죠. 자, 그 다음에 맥스트. 맥스트 같은 경우는 제가 구만 구천 원 찍었을 때 상투 선언이라고 영상 만들었고요. 그 후 뭐, 뭐 팔만 이천 원인가 칠만 팔천 원 할 때 바닥 가격은 사만, 사만 칠천팔백 원, 오만 칠백 원이라고 말씀드렸죠. 근데 바닥이 좀 더 빠졌죠. 사만 사백오십까지 빠졌죠. 제 예상대로 사만 칠천팔백 원, 오만 칠백 원 계속해서 강조했죠. 사지 마라, 사지 마라, 사지 마라. 최소한 오만 이하일 때 사라했죠. 그 예상보다 그때 지수 폭락으로 더 많이 빠졌죠. 사만 사백오십 원 시월 이일날 찍고 금요일날 장중 육만 육천삼백까지 폭등했죠. 결론적으로 오만 원 이하에 샀던 사람들은 최소한 만 육천 원 최대 몽땅 벌었겠죠. 사만 원짜리가 육만 육천삼백 원까지 갔으니까 이만 육천 원이죠. 무려 육십 퍼센트 넘게 폭등했죠. 바닥에서 오만 원 기준 잡아도 육만 육천 원이니까 만 육천 원, 삼십 퍼센트 넘게 폭등했죠. 결론적으로 제 상투 맞췄고요. 캐리소프트 상투 맞췄고, 캐리소프트 그 외에 박살났고요. 게임 끝났다 해서 계속 끝났죠. 맥스는 상투 구만 구천 원 그 이상 올라간 적 없죠. 그 다음에 이때 계속해서 오만 원 이하에 사라겠죠. 사지 말았죠. 계속 오만 원 이하에, 오만 원 이하에 사고 그 이전에 사지 말았죠. 계속해서 강조했죠. 그런 쪽으로 최소 삼십 퍼센트, 최고 육십 퍼센트 정도 먹었죠. 그 다음에 센코 볼까요? 센코. 자, 센코. 센코 이것은 뭐냐면요. 자, 이 영상이 좀 오래된 영상입니다. 유튜브 재생 목록 보시면요. 한국, 미국 폭등주 종목 사례라고 있습니다. 종목 사례라고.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중점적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봤을 때 단기 상투 같았을 때, 자, 이천십구 년 처음 만든 영상이 센코였어요. 이천십구 년 유월 십칠일 날 센코 오백삼십일 퍼센트 단기 폭등, 이십육 거래일 만에 오백삼십일 퍼센트 폭등했던 종목입니다. 이유는 여기 나왔죠? 유월 십삼일 날 삼만 천육백오십 원 상투 찍었으며 지금 매수하시면 죽습니다. 라고 유월 십칠일 날 영상으로 나왔죠? 자, 유월 십삼일 날. 유월 십삼일 날 삼만 천육백오십 원 상투라고 선언을 좀 늦게 했죠. 이때는 유월, 유월 십칠일 날 유월 십칠일 날 장중 삼만 삼천까지 갔었네요. 이 고가 삼만 육천육백오십 원. 자, 보세요. 이때는 막 살, 살짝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때라 더 폭등할 수 있, 있었어요. 그래서 근데도 불구하고 제가 판단을 내렸죠. 게임 끝났다고. 그 후 삼만 사천칠백오십까지 조금 회복했죠. 그래도 이날 고가 돌파 못했죠. 이 상태로. 그 다음에 쫙 빠지고 끝났죠. 그 다음에 거래 정지 하다가 뭐, 뭐 지금도 거래 정지 상태요. 뭐 감자 있는 것 같아요. 감자.
그런 이거 이때 사신 분들 끝났죠? 사망했죠? 정확히 맞았었죠? 날짜. 그 다음에 줌터넷 줌터넷 볼까요? 줌터넷 줌터넷 유월 십구일 날, 유월 십구일 날 줌터넷 유월 십칠일 날 만 천오백 원 상투죠. 칠월 만 천오백 원 상투. 지금 매수하시면 죽습니다. 해놨죠? 유월 십팔일 화요일 날, 유월 십구일 날 흘러, 흘러 맞았죠? 이 가격 돌파 못했죠? 그 다음에 쭉 빠지죠? 그 다음에 플레이드 볼까요? 플레이드 칠월 팔일 날 사만 오천이백 원에 상투 찍었을 때, 상한가 쳤을 때 영상 만들었죠? 칠월 팔일 사만 오천이백 원, 칠월 구일 오만 칠천칠백 원 상투라고 찍었네요. 아, 이것은 날짜가 왜 그러냐면요, 그 좀 다르네요. 하여튼 이 영상에 사만 오천이백 원 되어 있죠. 자, 칠월 팔일 날 이 영상을 만든 날짜예요. 칠월 팔일 날 영상 만든 날짜 사만 오천이백 원 있죠. 이날 상한가 쳤으니까 그 다음날 갭상승하겠죠. 그런 쪽으로 칠월 구일 날 상투겠죠. 그래서 칠월 구일 날 상투 나왔어요. 플레이드 칠월 구일 날 정확히 상투 나왔죠. 자, 이것을 보세요. 권리락이 됐기 때문에 가격이 지금 안 맞죠. 차트 보신 대로 엄청나게 급등했죠. 차트 칠월 구일 날 상투 맞죠?
칠월 팔일날 이 영상이 만들 때 상한가가 당연히 그 다음날이 상투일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정확히 상투 날짜 찝어줬죠. 정확히. 그 다음에 남영 피비알 한번 볼까요? 남영 피비알. 남영 피비알은 팔월 일날 사만 사천 원 상투라고 찍었다고 했네요. 팔월일날 사만 사천 원 상투라고 찍었죠. 보시면 팔월 일날 팔월일날 사만 사천 원 상투 찍었으며 남영 피비알 한번 볼까요? 이것도 막 권리락 엠엠파워 빼갖고 가격이 달라졌네요. 차트, 차트만 보도 알잖아요. 차트만 보면 알잖아요. 차트를 봤을 때 최고가인가 보면 알죠? 팔월 일날 상투 맞죠? 그 후에 쫙 빠졌죠? 팔일날 상투 정확히 적중했죠? 자, 이 팔월 일날 상투 맞았잖아요. 이 영상을 장중에 찍은 것 같아요. 장중에 찍은 것 같고, 아, 예, 오후에 끝났네. 오후에 찍었네요. 오후에. 이, 이, 이날. 그 다음에 상투, 상투에다가 정확히 맞았고, 그 다음에 케이엠더블유, 케이엠더블유. 케이엠더블유는 이차전, 이차전지가 기었죠, 아마. 케이엠더블유. 케이엠더블유. 아, 오지사 맞았네. 오지사 맞죠. 케이엠더블유 구월 이십사일 날 팔만 백 원 상투라고 해놨네요. 케이엠더블유. 아, 이건 좀 틀렸네요, 이것은. 자, 구월 이십사일 날 팔만 백 원이나 했을 때, 이날, 단기적으로는 이날 상투가 맞았네요, 정확히. 그렇죠? 그게 쪽 빠졌으니까, 그 후에 삼만 팔천까지 빠졌으니까. 단기적으로는 바닥이, 단기적으로는 상투라고 찍었던 것이 만든 영상이 맞았어요.
그 후에, 그 후에 좀 더 갔네요. 그 후에 좀 더 갔어요. 팔만 백 원이라고 고가였는데 팔만 구천오백 원, 한 십 퍼센트 더 갔네요. 이 고가 십 퍼센트 더 갔어요. 그 후에 쫙 빠져버렸죠. 지금도 사만 사백 원밖에 안 되네요. 자, 구월 이십사일 날 만들었죠. 요 구월 이십사일 날 정확히. 즉 단기 상투는 정확히 맞췄고 날짜, 그 만든 날짜에 맞췄고 그에 폭 추락했고 이 시제했던 가격보다 십 퍼센트밖에 더 안 갔어요. 그에 추락했고 그 다음에 케이엠더블유 했죠? 에이치엘비 볼까요? 에이치엘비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오일 사망선언했죠? 에이치엘비 생명과학과 더불어 같이 두 종목 같이 했어요. 에이치엘비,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 진양광 회사죠? 시월 이십오일 사망 선고했죠? 에이치엘비 정확히 맞췄죠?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날 얘도 막 권리락 하고 막 배당락 해갖고 가격이 좀 달라요. 차트해봐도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날 상투 맞죠? 그 가격, 그 가격 회복 못했죠? 그 다음에 이원 컴포텍, 이원 컴포텍 십이월 칠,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날 만들었네요. 장중, 오후 세 시가 장중이죠. 이원 컴포텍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날 오후 세 시, 이천십구 년 시월 칠일 날 오후 세 시, 딱 정확하게 장중 오후 세 시에 이날 만든 영상이에요. 정확히 딱 상투죠? 그 추락하죠?
자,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오후 세 시. 얘는 또 뭘로 올렸을까요? 뭐 바이오 뭐 진짜 기대감을 해놨네요. 만 오천오백오십 상투 선언. 상투 맞죠? 정확히 그날 가격 정확히 찍었죠? 그날 만들었죠, 영상. 그 다음에 서원 볼까요? 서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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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월 십사일 날 사천백삼십 상투라고 해놨네요. 일월, 일월 십사일 날 만들었네요. 일월 십사일 날 만들었죠? 일월 십사일 날 사천백삼십 상투. 가격 봅시다. 일월 십사일 날 사천삼십 원. 정확히 맞죠? 그 후에 추락했다가 또 그 근처 못 왔죠? 끝났죠? 만든 날짜도 일월 십사일 날 정확히 맞았죠? 이날은 종가, 종가 끝나고 이날 저녁에 만들었네요. 그 다음에 풋 이엘더블유 빼고, 이것은 파생이니까 빼고, 풋 이엘더블유 파생이 파생, 종목이 아니니까 빼고, 오공이죠, 오공. 오공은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 날 만 백 원 상투라 해놨네요. 오공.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 날 만 백 원 상투. 이월 일일 날 만들었네요. 일월 삼십일 날 만 백 원 상투. 근데 여기서 딱 점 타가네요. 그 후에 바로 빠졌다가 한 사십 퍼센트 타가네요. 지금은 사천사백 원이고요. 그 다음에 바른손, 바른손 이월 십사일 날 종가 확인하고 이월 십오일 날 오후 다섯 시 십이 분에 만들었네요. 이게, 이게, 이게 그러니까는 이월 십사일이 금요일, 이월 십오일 토요일 날, 토요일 날 만든, 토요일 날 만든 영상이에요. 이월 십사일 날 육천삼십 원이 종가였죠.
이월 십사일 날 칠천사백팔십 원 상투라고 해놨네요. 만나봅시다. 예, 그럼 이게 얼마, 이게 뭐죠? 바른손이죠? 바른손. 응. 바른손 칠천사백팔십 원 맞죠? 이월 십사일 날 칠천사백팔십 원. 칠천사백팔십 원. 정확히 맞췄죠? 그 후에 뭐 박살났죠? 그 다음에 알서포트 풋 이엘더블유 이것도 파생이라 빼고요. 종목 아니니까 블루에이프라는 미국 거고요. 알서포트 알서포트는 과거에 지금 카, 지금 카페 운영 안 합니다. 과거에 제가 카페 운영할 때 이 회사가 엄청나게 좋은 종목이었어요. 알서포트 사월 일일 날 상승하고 해놨네요. 그런데 얘는 좀 실패했나 실패했어요. 제가 예상이고 실패했네요. 사월 일일 날 상승했는데 그 후에 코로나 테마 타면서 엄청나게 많이 올랐네요. 이건 제가 실패했어요. 이 종목 원래 좋은 종목이에요. 카페, 가게 카페 추천주였어요. 그 다음에 케이피에스 케이피에스 오월 육일 날 오만 사천오백 원이 상투라고 했, 했나네요. 오월 육일 날 오만 사천오백 원 상투라고 해놨네요. 자, 근데 보신 대로 오월 육일이 금요일이네요. 오월 칠일 날 가격 그 외에 없지 않으니까요. 케이피에스죠. 오월 육일 날. 얘, 얘도 조금 틀렸네요. 오월 육일 날. 얘도 가격이 바뀌었네요. 막 배당락 하고 막 가격이 바뀌었어요. 만 팔천 원이 최고가였는데 여기 이 가격에서 한 오십 퍼센트 더 올랐네요. 지금은 만 삼천사백 원밖에 안 되네요.
아까 알서포트는 카페, 과거 카페 운영할 때 추천전데 이 회사 좋은 종목이에요. 근데 코로나 테마 타면서 더 폭등했고요. 이건 예상, 예상 실패했고요. 케이피에스는 제가 예상한 가격보다 오십 퍼센트 더 갔고요. 이 케이피에스는 오십 퍼센트 더 갔어요. 그러나 알서포트는 제가 좋은 종목이라고 과거에 카페 운영할 때 했던 것이고, 일단, 일단, 일단 상투는 틀렸으니까, 상투는 이상 틀렸어요. 인정할 거예요. 케이피에스도 오십 퍼센트 더 갔으니까 이것도 좀 틀렸고, 여기서 미국 종목이고, 미국 종목이고, 삼성중공업 볼까요? 삼성중공업 유월 십구일 구십육만 원 상투하게 나왔네요. 잠깐만요. 아이, 날짜 봅시다. 잠깐만요. 아이, 아이, 왜 계속 광고 나오네. 자, 유월 십구일 구십육만 상투했죠? 유월 이십일 만들었네요. 유월 십구일 구십만 상투. 정확히 맞췄죠? 유월 십구일 금요일이 맞죠? 맞았어요. 그 다음에 니오는 미국 종목이에요. 신풍제약 보죠. 칠월 이십사일 날 십오만 오천 상투해 놨네요. 칠월 이십사일 날 만들었죠? 칠월 이십사일 맞죠? 이거 틀렸나요? 칠월 이십사일 날 십오만 오천 원. 얘가, 얘도 좀 틀렸네요. 칠월 이십사일 단기적으로는 상투 맞았네요. 거기에 빠졌으니까 십오만에서 이십일만 원, 육만 원 더 갔죠. 육만 원 더 갔죠. 육만 원. 한 사십 퍼센트 얘도 더 갔네요. 지금은 오만 팔천육백 원이에요.
코닥은 미국 종목, 오버스톡닷컴 미국 종목, 그리니치도 미국 종목, 게임스타도 미국 종목. 자, 이렇게 다 해드렸습니다. 자, 보신 대로 상투라고 예상했던 날짜에 만든 날짜가 거의 다 상투였어요. 지금 두 종목, 신풍제약이 틀렸고, 알서퍼스 틀렸고, 케이피에스도 틀렸죠. 이 세 종목 틀리고 다 맞았죠. 자, 그러면 플리토, 플리토 외국인이 오만 구천 주 금요일날 샀어요. 엄청 많이 샀죠. 삼만 오천사백 원, 팔만 오천사백 원을 상투라고 봤어요. 일 차 단기 상투라고 봤다고 말씀드렸고요. 이게 맞나 틀리나는 결과가 나오겠죠. 자, 감사합니다.